생리통은 우리가 생리를 하는 여성들이 보통 60%, 70% 정도가 생리통을 겪게 돼요. 그래서 가볍게는 아랫배나 허리의 통증 정도로 가볍게 지나는 경우도 있고, 또는 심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리 기간 내내 구토를 하거나 또 어지럽거나 또 쓰러지거나 하는 경우까지 생활에 지장을 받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통 가볍게 오는 생리통 같은 경우에는 병적이라고 보지는 않고요. 진통제를 먹어야지만 통증이 가라앉을 정도면 일단은 진통제로만 가지 마시고 진통제는 복용하되 원인이 어디에서부터 통증이 오는지에 대한 것들을 좀 찾아서 미리미리 예방을 하고 대책을 세워주는 거는 건강을 위해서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리 같은 경우는 여성들이 매달 하잖아요. 한 달에 한 번씩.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달 그달의 컨디션의 영향도 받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타고난 체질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예를 들면은 손발이 많이 차거나 배가 차거나 이렇게 냉한 분들은 딸들이 이제 그런 환경들을 고스란히 이어받기 때문에 평소에 이제 손발이 차거나 냉한 분들, 이런 분들이 생리통을 주로 많이 겪게 되고, 또 그런 분들이 생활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또는 생활 패턴이 불규칙하거나 또 수면이 부족하거나 또 체중 조절이 좀 일정하지 않거나 이러면 그런 요인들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면서 그달 그달 이제 생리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실제적으로 저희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도 보면 그 생리통을 심하게 앓고 있거나 또 질환에 의해서 생리통을 경험하는 분들이 물론 치료에도 이제 중점을 두고 많이 도움을 받지만, 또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용기 사용하는 문제라든지, 특히 얼마 전에도 왜 생리대 파동이 있었잖아요. 생리대를 자연생리대, 그러니까 천연생리대로 바꾸고 면생리대로 바꾸고 하면서 통증이 경감됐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전혀 무관하다고 볼 수는 없고, 최대한 우리가 자연과 가까운 생활을 하는 것들이 건강한 생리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통제를 물론 안 먹으면 제일 좋지만 이제 의존을 좀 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리통을 이제 느끼게 되는 거는 생리 때 자궁이 생혈을 배출하기 위해서 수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수축하는 과정에 생리통이 오기 때문에 그 수축할 때 자궁 근육의 경련 또는 긴장 이런 상태를 최소화시켜주면 생리 배출을 많이 원활하게 하기 때문에 통증 감소에 효과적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이제 배를 좀 따뜻하게 해준다든지, 아니면은 자궁이 긴장하지 않게끔 예를 들면 생활 속에서도 오래 서 있거나 오래 앉아 있거나 이런 분들은 간단한 스트레칭이라든지 운동을 통해서 골반의 피로를 풀어주고, 또 이제 오후에 잠들기 전에 간단한 요가라든지 명상 같은 거 이런 걸 통해서도 몸의 긴장을 풀어내면 생리의 원활한 배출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